원 중앙 정도는 뭐야?
우리 쏜다. 오른쪽에서.
와!
와, 피나는 거 봐.
와, 있어, 있어. 왼쪽에 있어. 오른쪽에도 있고 왼쪽에도 있어. 와요. 헌팅. 졌어. MP5야.
아니, 내가 이겼어. 내가 이겼어.
나도 이겼어. 저 끝.
<laughs> 졌어.
저 삼뚝이거든요. 드세요. 저 친구 거.
네. 홀로그램 이거 선 왜 이렇게 얇아졌어요? 두꺼워서 보였는데?
뭐 얇게 하신 거 아니에요?
그거 컨트롤, 그거 휠을 올리시면 두꺼워질 텐데.
아, 그래요?
네, 휠 클릭하지 말고 휠로 올려보세요.
아하. 아, 됐다, 됐다. 그럼 안 바꿔도 된다.
네.
에헤.
님, 배그 몇 시간 하셨어요?
에? 왜요?
그런 것도 몰라요?
<gasps> 모를 수도 있지, 너무해.
2700시간 정도?
그런 것도 모르시냐고요.
자세히 보라고 하다.
<laughs>
아하.
안 뒤집어 먹겠지 이번에는? 운전해.
아싸, 내가 운전한다.
김기사 운전해.
운전해.
뻘뻘뻘뻘뻘뻘뻘뻘 뻘뻘뻘뻘 뻘뻘뻘뻘뻘뻘
<laughs> 아,
야, 이번 판 치킨
뿔부로
편안하다.
각인가?
뻘뻘뻘뻘뻘뻘.
그쵸, 보급이죠?
어디로 가?
보급차를 탔으면 원 중앙 정도는, 뭐야?
우리 쏜다. 오른쪽에서.
와!
와, 피나는 거 봐.
와, 있어, 있어, 있어. 왼쪽에 있어. 오른쪽에도 있고 왼쪽에도 있어.
이거 다음 차 이거 한 번 더 싸우면 터진다 차. 나 차에서 내림.
30방향?
나 차에서 내림.
그럼 내가 탐. <laughs>
<laughs>
<laughs> 차 지켜. 한 명 차 지켜.
한 명 차 지켜야 돼. 이거 잠금장치 해놔야 된다고. 아니, 이거 누가 타고 가면 그냥 터뜨리면 되잖아.
오지게 싸우네. 나이스.
아이, 어지러워. 이렇게 봐야지.
나도 확인.
응?
두 명 뛰는 거 보인다. 세 명 뛴다.
1번 핑에 잡았어.
2번 핑에 세 명 뛰었어.
제 양각인데?
죽었어요 걔.
지금 소리 나는데.
하나 기절.
수배자님 너무 나가 계신데?
기절 컷.
아니야, 확인, 확인. 아, 린저씨님 쿠키 100개 후원 감사합니다. 하나 더 올라와. 그쪽에서 하나 더 올라와, 챔님. 쿠키 100개 너무 감사합니다.
잡았어, 끝.
쟤 날라다니는데?
나 이거, 나 차 타고 갈 테니까 걸어올래요, 님들?
핑 찍었어요. 2번 핑. 2번 핑 기절 알았어요. 빌라에서 쏜 거 방금.
여기 있다. 1번 핑에 있어, 1번 핑.
핑 찍을게. 핑 찍었어.
확인.
내가 기절시킨 거 살렸을 수도 있어.
1번에 있어, 1번에.
하얀 길리 기절.
1번에 있어, 1번에.
1평집에 하얀 길리 기절.
네, 그쪽 말고 핑에도 있어요. 핑 기절.
1번에 있어요.
아, 있다. 더 있다. 3번 핑 방향? 아직 못 나온 애 있어요. 킬 안 들어오는데?
핑 찍을게. 핑 찍었어.
확인.
한 대.
여기다.
이거 살리러 간다. 핑 찍었어. 기절시킨 거 살리러 가는 거야.
못 도와줘. 1번에 그거 못 도와줘.
아, 알았어요. 여기 둘이야.
여기도 둘인 것 같은데? 1번.
1번 나 각 나올 수도 있어. 1번 집에다 나 1평 집 나왔다 방금. 아, 수류탄 있으면 얘네 둘 다 잡는데. 자기장 지켜, 지켜, 지켜. 우리 자리 지켜. 나 2번 핑 잡고 갈게. 2번 핑 연막 하나. 연막 2개. 연막 3개. 오른쪽으로 돈다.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요.
아! 안 돼!
살릴 수 있어요, 세인님 붙으면?
저 바위에서 살릴 순 있는데 힘들 것 같아.
아, 짜증나. 하나 기절시켰는데 살릴 거야.
조심해야 되는데?
이거 살리는 중이야. 얘 핑 찍을게. 아, 핑 안 찍혀. 2번 핑 돌 뒤. 둘.
살릴 수 있어? 그러자.
나는 못 살려. 오지마, 오지마. 연막 다시 펴지는 거 거기 둘이야.
아, 나 딴 데서 맞았어. 305방향.
서로 싸운다. 야, 내가 누우면 안 됐는데. 야, 얘네 둘이 끝이야. 얘네 둘이 끝이야. 아닌가? 아닌가? 하나 더 있다.
2대1대1.
아니야, 1대1대1이야.
맞네.
아, 왼쪽에 한테 죽었어.
방금 기절시킨 거 뺏겼어, 킬.
맞아, 맞아. 연막에, 제 연막에 있는 애 뚝배기 없을 거야 아마. 봐봐. 없지.
걘 죽었어, 이제.
왼쪽 애가 죽여주겠지.
안 쏘니?
끝!
나이스!
나이스!
GG!
와, 다 했다!
우후! 우후! GG!